네, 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오늘은 8월 18일 업데이트된 아라드 격투왕 이벤트 영상입니다. 일단 아라드 격투왕 게임의 보상부터 봅시다. 0점부터 9999점은 미니 샌드백 1개, 만점에서 39,999점은 미니 샌드백 2개, 4만점 이상은 미니 샌드백 3개를 줍니다. 미니 샌드백은 황금 1개, 지옥 파티 초대장 5개, 중급 엣지 포션 1개, 중급 MP 포션 1개, 2000테라, 촉매제 조각 2개, 전부의 수리 쿠폰 1개, 이 중에 랜덤으로 1개를 지급해주죠. 사실상 보상이 굉장히 짭니다. 짜요. 기껏해야 2000테라나 촉매제 조각, 전부의 수리 쿠폰 말고는 구미가 당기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벤트도 누적 점수 보상이 아닌 누적 참여 보상입니다. 총 20회 보상이 있고 1일 1회이기 때문에 20일을 참여해야 모든 보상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3개의 계정귀속 환영극단 보상 상자를 받으시려면 15일만 참여하시면 되죠. 여기서 바쁜 직장인과 시간이 아까운 여러분을 위한 꿀팁을 드리자면, 공격에 실패하면 라이프가 차감됩니다 라는 룰을 이용해 그냥 양 방향으로다가 방향키를 냅다 눌러주면 공격에 실패하여 라이프가 차감되어 누적 1회가 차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방향키를 누르시라는 이유는 게임 가이드에서 어딜 봐도 공격키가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이 전혀 없습니다. 저는 마우스도 눌러보고 대체 뭔가 했더니 방향키더라고요. 이런 간단한 설명이라도 적어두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아래는 플레이 영상입니다. 지금부터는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그럼 곰바.